어우, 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할만해요. 아, 플래시도 빠졌고, 공도 빠졌거든요?
너 피가 위험하다.
근데 내가 잘 거리 조절하면 안 죽.
내가 근데 궁이 있긴 해, 수호마.
점멸이 없구나. 어차피 안 가.
어우, 쉣.
베이가가 지금
걸렸다. 아닌가? 어, 맞다, 맞다. 걸렸다. 걸렸다. 이거거든.
잡을만 하지 않을까? 어, 골배 왔네? 아, 근데 이거 기회다.
나이스.
아, 이거 와?
나이스. 와, 지렸다, 지렸다.
나이스. 미쳤다. 미쳤다리, 미쳤다리.
나이스.
야, 마오카이가 좋구나.
아, 좋아요, 좋아요.
야, 마오카이 좋은데?
잘했어.
루시안 어디?
좋았다, 좋았다. 어떤 템 가지? 요거 가야겠다.
그치? 오케이, 미드 깨.
오케이, 미드 부셨고.
근데 우리 bottom 타워는 깨질 것 같긴 해.
아, 우리 같으면 깨졌어. 와.
아, 근데 미드도 같이 밀어서 뭐.
그래. 어차피 바로 미드.
bottom 형 미드 그냥 올라와요?
유미 이 새끼.
아, 베이가만, 베이가 조심해요.
여기서 본다. 베이가.
아, 찢어주고 싶다.
또, 이즈 같이 올라가줘요, 뭐, 거의.
네. 항상 같이, 항상 같이 해야겠다.
네, 루시안 와, 루시안 와. 여기까지.
아,
여기 베이.
울베가 씨.
어, 일단은 궁 빠짐.
루시안 너무 까불면, 루시안 너무 까불면, 한번 해도 될 것 같고.
루시안 노궁.
울베 top에 전령 쪽으로.
나이스.
예.
볼베 이쪽에서 튀어나오는 거 조심해. 뒤에서 나올 때. 블루 먹고 있나?
그렇네.
루시안 앞뛸 수 있었다.
네.
아니, 피가 계속 안 빠지고 있어.
어, 잠깐만.
잡았거든요, 이거?
따라가 보자.
크게 쪽이면 점화 하나 빠져. 이거 크게 가보자.
조여보. 오케이.
맞았고?
맞았고.
속박 없거든? 난 일로 크게 줄 거야. 속박만 피하고. 피하고.
Nice, nice, nice.
나이스.
Top 밀거나
아,
사실 약간 급발진으로 전멸해서 들어간 거긴 했는데
top 미는 거 안 되겠다.
결과가 좋아서.
결과가 좋았다.
어쨌든
어우, 몰라.
용을 먹어도 될
휴, 게임은 터지는 줄.
아니, 바론을 쳐보자.
어, 바로 치자.
근데 제가 와드나 뭐 핑와 이런 게 없어서 제가 터뜨리고
이거 터트리고 발키리 있음?
와야 되나.
먹었다, 먹었다.
바로 나올 것 같은데?
먹었다.
집.
와우, 레전드.